우리나라에서 MTS 판매하는 곳이 수백 곳인데요. MTS 부작용에 대해서 말해주는 곳은 한 곳도 없고요. 심지어 MTS 판매하는 대표님이 직접 MTS를 해보지도 않고 파는 곳이 대부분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되돌리기 힘들다는 말 아시죠? MTS 한번 잘못해서 피부 망가지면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근데 MTS 판매할 목적으로 MTS 과정이 쉽다고 하면서 MTS 판매하려고만 하는 곳이 대부분입니다. MTS는요, 멀쩡한 피부를 빵꾸내고 상처내는 과정이라서 롤링만 하고 사후관리 안 하면 피부가 더 안 좋아집니다. 우리나라에서 MTS 후기나 정보가 가장 많은 곳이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 온라인 스킨케어인데요. 저의 경우 이와 걸맞는 책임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순서는 MTS 하면 효과 못 보는 피부를 먼저 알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MTS 한 다음에 효과를 떨어뜨리는 구체적인 루틴이나 행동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 온라인 스킨케어에 올라온 사진입니다. MTS 한 다음 며칠 후에 나타난 부작용 사진인데요. MTS 하면 안 되는 피부입니다. 피부가 얇고 하얀 피부인데요. 보습만 잘해주면 원상 회복되는데 부작용 기간 며칠 견디는 것이 괴롭습니다. 두 번째로 MTS 하지 않는 것이 좋은 피부는 피부가 붉고 민감한 피부입니다. 이런 피부는 MTS 하기 전에 피부를 튼튼하게 하는 기초관리를 통해 피부를 정상화시킨 후 MTS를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MTS는 언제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MTS 효과 본 분들의 후기를 보고 나서 서두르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는 MTS 하고 난 다음 효과가 줄어들 수 있는 행동이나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세안 문제입니다. MTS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피부에 물을 덜 대야 하고요. 피부를 약하게 하는 세안제를 덜 써야 합니다. 세안제가 피부 노폐물을 저절로 제거해주지 않고요. 반드시 손으로 러빙하는 과정이 필요한데요. MTS로 인해 상처난 피부에 손으로 러빙하면 MTS 효과도 떨어지고요. 손으로 러빙하는 과정에서 그 자극으로 트러블 가능성이 있고 염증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틀 정도 세안하지 않으면 되는데요. 이런 것을 못 견디는 분이 많습니다. 이럴 때는 세안 기능이 있는 모델링 팩을 사용해 주시면 좋고요. 3일차부터 해면을 이용해서 부드럽게 자극 없이 닦아주시면 좋습니다. 4일차부터는 세안제를 이용해서 세안하시면 되는데요. 이때에도 최대한 부드럽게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은 개인별로 다른데요. 하루라도 세안하지 않으면 힘들다는 분들은 그냥 MTS 안 하는 것을 권합니다. 한 가지가 좋으면 한 가지가 나쁘고요. 피부 좋아지려면 감수해야 하는 것이 많다는 걸 아셨으면 합니다. MTS 효과 나는 핵심은 이것입니다. MTS 하면 피부가 상처나면서 피부가 거덜나거든요. 이 말이 뭐냐면 MTS 하고 난 다음부터 피부에서 수분 증발이 엄청 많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수분크림이나 효과가 뻥튀기 된 재생크림을 바르면 오히려 피부 칙칙해지고요, 모공만 커지고 피부가 붉어집니다. 그래서 오일 보습을 하면 번들거린다, 트러블 난다, 머리에 묻어 떡진다 등등 하시는 분들은 그냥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효과도 없을 뿐더러 스트레스만 받기 때문입니다. MTS를 하는 과정에 대해서 빠삭하게 알면서 그냥 등신처럼 하라는 대로 덕지덕지 발라주어야 효과가 있습니다. 효과를 본 분들의 후기를 고정 댓글에 링크해 드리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MTS나 피부과 시술로 피부가 많이 개선되는 것은 아닙니다. 평소 기본적인 보습만으로 주름 펴지고요, 탄력이 빵빵해집니다. 이 영상에 나와 있는데요. 이것도 고정 댓글에 링크해 놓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중 하나만이라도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